제2장 microservice 아키텍처 이해. 제1절 MSA 구성 요소. 앞서 1장에서는 MSA가 무엇이고 MSA를 왜 채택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더 자세하게 MSA로 설계하려면 어떤 요소들이 필요한지, 어떤 사례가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도입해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MSA 참조 모델에 대해 알아볼까요? 참조 모델이란 아키텍처 구성 요소를 식별하여 표준화한 모델 및 전사 아키텍처를 수립할 때 참조하는 추상화된 모델을 말합니다. 지금 보시는 구성도는 2018년 가트너에서 발표한 MSA 참조 모델입니다. 참조 모델 구성도에서 회색으로 표시된 곳이 외부 아키텍처이고 남색으로 표기된 부분은 내부 아키텍처입니다. 외부 아키텍처는 비즈니스의 특성과 내부 아키텍처 수립을 통해 도출된 서비스가 cloud native 인프라상에서 최적화된 상태로 제공되기 위한 인프라 기술 구조입니다. 참조 모델을 통해 기업의 특성에 맞는 외부 아키텍처를 정하고 구축에 필요한 기술 요소를 실수 없이 도출하고 정의할 수 있으므로 가능하면 성공한 외부의 참조 모델을 기반으로 외부 아키텍처 component를 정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외부 아키텍처 구성 요소 참조 모델 예시를 통해 각 구성 요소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성 요소는 참조 모델에 따라 다르게 정의할 수 있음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Cloud native 애플리케이션은 세부적인 기능 단위로 분해된 다수의 microservice가 컨테이너 형태로 독립적으로 실행되므로 분산된 microservice에 대한 통합적인 배포와 관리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기존의 애플리케이션에 비해 다소 복잡한 아키텍처 환경과 기능 요소를 고려하여 설계해야 합니다. 교재의 그림은 가트너, IBM 등에서 제시하는 cloud native 참조 아키텍처를 기반으로 한 외부 아키텍처 예시로 API Gateway, Service Mesh, Runtime Platform, CI/CD, backend 서비스, telemetry 서비스로 구성됩니다. Microservice 아키텍처는 내부의 서비스에 대한 단일한 접점을 외부로 제공하는 API Gateway, microservice의 제어를 담당하는 Service Mesh, 애플리케이션 실행 단위인 컨테이너의 실행 환경 관리 기능을 제공하는 Runtime Platform, microservice 단위의 독립적인 개발 및 배포를 지원하는 자동화된 CI/CD, 애플리케이션이 구동하기 위한 지원 기능을 제공하는 backend 서비스, 클라우드 기반 인프라와 가상화 환경의 애플리케이션에 대한 health check 및 모니터링 환경 등 6개 요소로 구성됩니다. 이제 각 요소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구성 요소는 API Gateway입니다. API Gateway는 모든 클라이언트 요청에 대한 endpoint를 통합하는 서버로 서비스 앞단에 위치하여 모든 API 호출을 받으며 받은 API 호출을 인증 후 적절한 서비스들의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을 합니다. 즉, API Gateway는 API 중개자로서 다수 API 서버의 관리와 모니터링을 용이하게 합니다. 그리고 내부의 서비스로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접근을 내부 구조를 드러내지 않고 처리하기 위한 요소이기도 합니다. 사용자 인증과 권한 정책 관리를 수행합니다. API Gateway를 사용하는 주된 이유 중 하나는 여러 backend 서비스를 호출하고 결과를 집계하고 분석할 수 있으며 microservice에 릴레이되는 요청 수를 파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API는 과연 무엇일까요? API는 Application Programming Interface의 줄임말로 정의 및 프로토콜 집합을 사용하여 두 소프트웨어 구성 요소가 서로 통신할 수 있게 하는 메커니즘입니다. 예를 들어 기상청의 소프트웨어 시스템에는 일일 기상 데이터가 들어 있습니다. 휴대폰의 날씨 앱은 API를 통해 이 시스템과 대화하여 휴대폰에 매일 최신 날씨 정보를 표시합니다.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아래 그림을 통해 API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API는 레스토랑에서 주문 요청을 듣고 요리사에게 가서 음식을 가져가는 웨이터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고객은 웨이터에게 음식을 주문합니다. 웨이터는 이 주문을 셰프에게 전달하고 셰프는 음식을 조리하여 웨이터에게 전달합니다. 그러면 웨이터는 다시 해당 음식을 지정한 고객에게 내갑니다. 이와 같이 API는 사용자가 요청한 내용을 서버 backend 시스템으로 전달하는 통신 기능을 합니다. 그렇다면 API는 어떻게 작동할까요? API 아키텍처는 일반적으로 클라이언트와 서버 측면에서 설명됩니다. 요청을 보내는 애플리케이션을 클라이언트라고 하고 응답을 보내는 애플리케이션을 서버라고 합니다. 따라서 앞서 예시에서 기상청의 날씨 데이터베이스는 서버고 모바일 앱은 클라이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API의 작동 방식은 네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REST API는 오늘날 웹에서 볼 수 있는 가장 많이 사용되고 유연한 API입니다. 클라이언트가 서버에 요청을 데이터로 전송합니다. 서버가 이 클라이언트 입력을 사용하여 내부 함수를 시작하고 출력 데이터를 다시 클라이언트에 반환합니다. 두 번째로 GraphQL은 API용 query 언어로 REST API에 비해 클라이언트가 필요한 데이터를 정확하게 요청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도한 가져오기가 줄어드는 특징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RPC API입니다. 원격 프로시저 호출이라고도 하는데요. 클라이언트가 서버에서 함수나 프로시저를 완료하면 서버가 출력을 클라이언트로 다시 전송합니다. 그리고 gRPC는 구글에서 개발한 대표적인 RPC 프레임워크로 내부 API로서 자주 사용되며 서버, 클라이언트 간의 양방향 통신을 지원합니다. 마지막 SOAP API는 단순 객체 접근 프로토콜을 사용합니다. 클라이언트와 서버는 XML을 사용하여 메시지를 교환합니다. 과거에 더 많이 사용되었으며 유연성이 떨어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MSA에서 각 서비스의 기능을 호출하는 REST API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REST API는 두 컴퓨터 시스템이 인터넷을 통해 정보를 안전하게 교환하기 위해 사용하는 인터페이스입니다. REST는 웹에 존재하는 모든 자원에 고유한 URI를 부여하여 자원에 대한 주소를 지정하는 방법론 또는 규칙을 말합니다. HTTP를 지원하는 프로그램 언어로 클라이언트 서버를 구현하여 대규모의 고성능 통신을 안정적으로 지원할 수 있고 여러 플랫폼에서 사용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REST API의 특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REST API는 URI로 지정한 리소스에 대한 조작을 통일되고 한정적인 유니폼 인터페이스로 수행해야 합니다. 두 번째, REST 서버는 API 제공, 클라이언트는 사용자 인증이나 세션, 로그인 정보 등을 직접 관리하는 구조로 각각의 역할이 확실히 구분되기 때문에 클라이언트와 서버에서 개발해야 할 내용이 명확해지고 서로 간 의존성이 줄어들게 됩니다. 세 번째, REST API는 무상태성 성격을 갖습니다. 다시 말해 작업을 위한 상태 정보를 따로 저장하고 관리하지 않습니다. 세션 정보나 쿠키 정보를 별도로 저장하고 관리하지 않기 때문에 API 서버는 들어오는 요청만을 단순히 처리하면 됩니다. 때문에 서비스의 자유도가 높아지고 서버에서 불필요한 정보를 관리하지 않음으로써 구현이 단순해집니다. 네 번째, REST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HTTP라는 기존 웹 표준을 그대로 사용하기 때문에 웹에서 사용하는 기존 인프라를 그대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HTTP가 가진 caching 기능이 적용 가능합니다. HTTP 프로토콜 표준에서 사용하는 last modified 태그나 ETag를 이용하면 caching 구현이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 REST의 또 다른 큰 특징 중 하나는 REST API 메시지만 보고도 이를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자체 표현 구조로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REST 서버는 다중 계층으로 구성될 수 있으며 보안, load balancing, 암호화 계층을 추가해 구조상의 유연성을 둘 수 있고 proxy, 게이트웨이 같은 네트워크 기반의 중간 매체를 사용할 수 있게 합니다. REST 방식을 쉽게 표현하면 자원의 표현에 의한 상태 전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REST 방식은 자원, 행위, 표현 세 가지가 필수 요소입니다. 자원에서는 해당 사이트에서 특정 자원의 위치를 나타내는 유일한 주소인 URI로 표현되며 행위는 HTTP method로만 정의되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표현은 클라이언트가 자원의 상태에 대한 조작을 요청하면 이에 대한 응답을 JSON, XML 등 파일로 보내게 됩니다. 행위를 표현하기 위해 주로 사용하는 HTTP method는 POST, GET, PUT, DELETE가 있습니다. POST는 요청된 자원을 생성하며 새로 작성된 리소스인 경우 URI 주소를 포함하여 응답합니다. GET은 요청받은 URI의 정보를 검색하여 특정 데이터 혹은 리스트를 조회합니다. PUT은 요청된 자원을 수정할 때 사용됩니다. 클라이언트는 PUT 요청 시 body에 JSON 데이터를 설정하고 content type에 application JSON을 지정해야 합니다. Delete method를 사용하면 자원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Delete 요청은 서버 상태를 변경할 수 있지만 사용자에게 적절한 인증이 없으면 요청은 실패합니다. API Gateway는 cloud native 애플리케이션의 주요 특징 중 하나인 경량 메커니즘, HTTP로 통신하는 독립적인 서비스 환경을 구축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합니다. 단순히 서비스 요청에 대한 routing 기능뿐만 아니라 프로토콜 변환, 인증인가, 사용량 제한, logging 및 API 조합 기능 등의 복합적인 기능을 수행합니다. API Gateway의 기능의 자세한 내용은 표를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Microservice Architecture에서 API routing과 관리를 담당하는 API Gateway의 중요성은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또한 시스템이 복잡해지고 하이브리드 클라우드와 멀티 클라우드의 활용이 늘어남에 따라 단일 API Gateway가 아닌 멀티 API Gateway의 사용도 증가하는 추세에 있습니다. API Gateway 도구는 클라우드 환경에서 사용될 수 있는 오픈소스 솔루션과 상용 솔루션이 존재합니다. 넷플릭스의 Zuul이 오픈소스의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Zuul의 주요 기능은 크게 다섯 가지입니다. Eureka 클라이언트를 내장하여 instance IP를 동적으로 식별하여 routing하며 trace 정보와 서비스 호출 상태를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Ribbon 클라이언트를 내장하여 호출에 대한 load balancing을 하고 서킷 브레이커와 다양한 필터 기능까지 지원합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MSA 구성 요소는 서비스 mesh입니다. Service mesh란 MSA의 분산 네트워크 환경에서 서비스 간 통신을 제어하는 애플리케이션에 내장된 전용 인프라 계층을 말합니다. 다른 서비스로의 요청 전달을 제어하고 서비스 검색, load balancing, 암호화, 관찰 가능성, 추적 가능성, 인증 및 권한 부여, 회로 차단기 패턴 지원을 비롯한 중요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다시 말해 서비스 mesh는 애플리케이션의 서비스 간 모든 통신을 처리하는 소프트웨어 계층입니다. 이 계층은 컨테이너화된 microservice로 구성됩니다. 애플리케이션이 확장되고 microservice의 수가 증가함에 따라 서비스의 성능을 모니터링하기가 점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Service mesh는 서비스 간 연결을 관리하기 위해 모니터링, logging, 추적, 트래픽 제어와 같은 새로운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기능은 각 서비스의 코드와 독립적이므로 네트워크 경계를 넘어 여러 서비스 관리 시스템에서 작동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서비스 mesh는 왜 필요할까요? Service mesh 없이 동작하는 microservice는 서비스 간 커뮤니케이션을 통제하는 로직으로 코딩해야 하기 때문에 개발자들이 비즈니스 로직에 집중하지 못하게 됩니다. 또한 서비스 간 커뮤니케이션을 통제하는 로직이 각 서비스 내부에 숨겨져 있기 때문에 커뮤니케이션 장애를 진단하기 더 어려워집니다. 수십 개의 microservice가 분리되어 있고 서비스 간의 통신도 매우 복잡하여 새로운 장애 지점이 계속 나타나게 된다면 서비스 mesh 없이는 문제가 발생한 지점을 찾아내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즉, 서비스 mesh로 인해 내부 서비스 간의 통신을 제어하기 때문에 개발자가 비즈니스 로직 개발에 집중할 수 있고 장애 원인을 파악하고 장애가 발생한 서비스로부터 요청을 재routing하여 복구 능력이 향상됩니다. 그렇다면 API Gateway와 서비스 mesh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기본적으로 API Gateway는 외부에서 들어오는 트래픽에 대한 제어를 담당합니다. 반면에 서비스 mesh는 서비스 내부의 통신에 대한 제어를 담당합니다. API Gateway는 중앙 집중식 제어 영역으로 외부에서 들어오는 트래픽에 대한 제어를 담당합니다. 서비스 mesh는 애플리케이션의 기능이 인프라 계층에 의해 내부 통신이 microservice로 분리되는 소프트웨어 계층입니다. API Gateway와 서비스 mesh를 함께 사용하면 서비스 mesh 아키텍처의 중재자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보안과 속도가 개선됩니다.
Microservice 기반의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하고 서비스 mesh를 구현하는 데 있어서 소스 코드와 서비스 mesh를 구현하는 코드가 얼마나 밀접하게 엮여 있는지 정도에 따라 세 가지 유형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기존에는 애플리케이션 소스 코드의 서비스 mesh를 위한 코드를 삽입하는 방식이었으나 최근에는 기존의 서비스와 독립적인 서비스 mesh를 위한 별도의 proxy 서비스 구현 방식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오픈소스로는 Istio를 예로 들 수 있습니다. Istio의 주요 기능은 크게 5가지입니다. 각 서비스 간 트래픽 API 호출을 제어하고 호출을 보다 안정적으로 만듭니다. 또한 서비스와 서비스 간의 종속성을 관리하며 트래픽 간의 특성 및 흐름을 파악하여 이슈를 신속하게 파악하는 관찰 가능성이 있습니다. 서비스 간 상호작용에 대해 다양한 정책을 설정하여 리소스가 각 서비스에게 공정하게 분배되도록 제어 유일한 값인 ID를 각 mesh에 매핑시켜 서비스를 보호하고 신뢰성을 유지하여 서비스 트래픽의 안정성을 향상시킵니다. 마지막으로 mesh의 연결 부분을 customizing하여 기존 솔루션과 통합하는 기능도 있습니다. 세 번째 MSA 구성 요소는 runtime 플랫폼입니다. Runtime 플랫폼은 컨테이너화된 workload와 서비스를 관리하기 위한 이식성이 높고 확장 가능한 오픈소스 기반 컨테이너 플랫폼을 말합니다. 여러 클러스터의 호스트 간 애플리케이션 컨테이너의 배치, scaling, 운영을 자동화하기 위한 플랫폼입니다. Runtime 플랫폼 도구는 컨테이너와 microservice 아키텍처를 규모에 따라 관리할 framework를 제공합니다. 컨테이너 라이프사이클 관리에 사용할 수 있는 도구는 다양하며 그중 Kubernetes, Docker Swarm, Apache Mesos가 널리 사용됩니다. Kubernetes는 컨테이너 orchestration 도구의 한 종류이며 엄청난 인기로 인해 사실상 표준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컨테이너 orchestration 도구는 컨테이너 호스트와 컨테이너의 증가에 따라 분산된 서버의 다수 컨테이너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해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Kubernetes의 주요 기능은 상태 관리, scheduling, 클러스터, 서비스 discovery, 리소스 모니터링, scaling, rollout rollback 기능이 있습니다. Kubernetes는 줄여서 K8s라고 부르기도 합니다.